저희 아이브스의 선별관제는 관제센터에서 운영하고 있는 수많은 씨씨티비 중에서 어, 객체가 어, 눈에 보이거나 아니면 어떠한 이벤트가 일어났던 카메라들만을 모아가지고 선별적으로 먼저 시각적으로 관제요원들한테 표출되는 솔루션입니다. 저희 아이브스는 지능형 영상 분석과 이상 음원을 하고 있는 솔루션 업체입니다. 기존 관제센터에서 운영하고 있는 씨씨티비에서 영상분석, 즉 객체 인식이 되거나 영상 분석에 대한 행위, 행동 분석, 화재라던가 사람 쓰러짐, 폭력 등이 일어나면 관제센터 요원들에게 이벤트를 알려주는 솔루션이 되겠고요. 저희 이상 음원 솔루션으로는 영상 분석만으로는 부족한 사각지대를 소리를 통해서 이벤트 음을 통해 가지고 관제 요원에게 알려주는 솔루션이 되겠습니다. 이벤트 음으로는 사고음과 여자 비명 소리, 그리고 병 깨지는 소리, 차량 경적 소리 등이 있습니다.